네, 자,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허해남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 장마감 방송 통해서 네, 최근 네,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종목들 네, 목표가 도달에 따른 리뷰와 네, 그리고 또 후속 전략, 네, 그리고 또 후속 네, 관심 종목 탑픽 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계속 좀 같은 표현과 네, 그 다음에 좀 키워드를 동일하게 제시드리고 있는데 어, 우리가 이미 네, 작년 연말부터 네, 준비해온 결과물, 결과물들이 네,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회원들. 뭐 하나씩 요약을 해보면 어, 지금 보시면은 이십삼 년 있죠? 네, 이십삼 년 말부터 네, 이십사 년 초, 그렇죠? 네, 초와 그리고 지금이 네, 동일한 흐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게 바로 뭐였냐면은 네, 중소형 네, 주도 네, 순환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네, 이걸 통해서 이제 우리가 컨셉을 잡았고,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어, 수급은 어디가 가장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역시 네, 유리기판과 네, 그 다음에 전력 관련주, 네, 그 다음에 이제 모멘텀은 네, 모멘텀은 네, 바로 이제 트럼프 수혜 섹터라고 할 수가 있겠죠. 로봇, 뭐 재건, 네, 그 다음에 우주항공, 뭐 원전, 뭐 여기에 플러스 이제 신규 새내기, 그죠? 네, 신규 새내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컨셉을 잡았고, 이제 그거가 이제 일월, 작년 연말부터 이제 그 일월 중순 정도까지, 그러니까 설 연휴 전까지 네, 시세가 나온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설 연휴 동안 네, 미 증시 변동성일 때, 자, 이거는 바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네, 단기 충격에 국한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렇죠? 네, 단기 충격에 이제 국한된다 말씀을 드렸고, 오히려 있죠? 오히려 일월 일 차 랠리를 준 네, 주도주 바로 뭐냐면 눌림목 네, 공략 찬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 그대로 네, 재공략, 네, 비중 재확대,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 오늘 이따가 코스닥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 최근 한 달 동안 유지하고 있었던 박스권 상단을 넘어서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즉 이제 코스닥 네, 칠백삼십에서 네, 팔백삼십 선 있죠. 삼십 선 구간이 네, 상반기 가장 탄력 구간입니다. 이제 이때, 저는 이제 이때 바로 뭐냐면 네, 이때 이제 주도주들은 네, 주도주들 이제 신고가 추세, 네, 그리고 또 네, 생애, 네, 종목 생애 주기상 네, 가장 네, 강한 구간 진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우리가 네, 작년 연말부터 네, 준비한 네, 매매 컨셉, 네, 중소형 순환매를 준비하자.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일 차, 네, 연, 어, 일월 연초까지 네, 한번 네, 이런 상승 흐름이 나왔고, 네, 그리고 네, 설 연휴 동안 네, 미증시 또 트럼프 발언과 에프오엠씨 뭐 결과 뭐 이런 것들에 따른 뭐 관세라든가 금리 네, 관련 눌림목을 줬을 때도 추세 하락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아니라 네, 의미 있는 지지라인, 그렇죠? 네, 돌파 시작점이라든가 이런 의미 있는 지지라인에서 받아야 된다. 네, 그게 이제 일월 삼십일일, 네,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초였고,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뽑고 있어요. 그렇죠? 네, 어제는 로봇이 뽑았고, 네, 오늘 재건이 뽑았고, 네, 그리고 전력 관련주, 유리기판, 네, 이렇게 뽑은 겁니다. 새로운 섹터 등장한 거 없죠? 그렇죠? 네, 새로운 섹터 등장한 거 없습니다. 다 이런, 네, 이런 섹터의 탑픽 종목들, 네, 그리고 넓게는 지금 보시면, 네, 그 설 연휴 끝나고, 네, 설 연휴 끝나고 지금 보시면 다 우리가 일월 초와 연말에 했었던 종목들 눌림목 오면 찬스라고 많이 설명드렸습니다. 네, 전력 관련주 움직였고 이번 주, 네, 그리고 유리기판 오늘 시원하게 나왔네요. 필옵틱스, 네, 그리고 와이씨캠, 네, 저희가 집중 반복 매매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로봇도 마찬가지죠. 네, 다 시세가 나왔고요. 그렇죠? 오늘 재건 쪽 움직여오고 있습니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라든가 뭐 이런 우주항공, 뭐 에너지 쪽도 마찬가지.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세, 어, 새로운 섹터가 등장하기보다는, 네, 새로운 섹터가 등장하기보다는 지금 이런 삼파동 있죠. 네, 이런 삼파동 구간을 네, 우리가 기존에 네, 매매했던 종목군들을 네, 다시 네, 비중을 확대하고 네, 가장 강한 네, 구간에 이제 집중해야 되는 게 네, 지금 보시면은 네, 이월 길게는 한 삼, 사월 정도까지의 이제 흐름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요약을 해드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신호탄이에요, 회원분들. 코스닥입니다. 역시 이것도 미리 예고해 드렸죠. 그렇죠? 네, 지금 보시면 하락 추세를 마무리 짓고, 네, 그 다음에 한 달 동안 이젠 다시 이 하락 추세 상단을 다시 네, 그 훼손하지 않는 작업을 한 달 동안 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락이 아닌 이 노란 박스를 이제 지지 작업으로 한 건데 오늘 상당한, 상당히 의미가 있는 봉이 이제 나온 겁니다, 회원분들. 그래서 네, 새로운 구간에 지금 이렇게 진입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요 구간까지가 네, 우리가 상반기 네, 가장 탄력성을 볼 수 있는 자리라고까지 네, 미리 예고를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시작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 종목들은 이제 역사적 신고가가 지금 계속 하루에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지수는 평균값이기 때문에 네, 앞서 있는 종목들은 이미 신고가에 네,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제 지금 지수가 이 정도이기 때문에 뭐 선발주자, 우리가 갖고 있는 종목들은 끌고 가면서 익절가를 올리면서 끌고 가고, 네, 그 다음에 이제 후발주자를 이제 후속 관심 종목으로 다시 새롭게 매집을 하는, 네, 그런 전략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코스닥은 이런 형태, 네, 그리고 지금 코스피 역시 중소형이 좀, 좀 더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연초에는 중소형을, 어, 집중해야 된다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코스닥은 이 정도 위치까지 이제 올려놓는, 네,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 오히려 네, 설 연휴 동안에 뭐 딥시크 쇼크라든가, 네, 그 다음에 뭐 관세 전쟁 우려, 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이렇게 내려올 때 우리는 겁먹지 않고, 네, 오히려 지금 제시드린, 네, 이런 주도주들을 다시 잡는, 네, 찬스로 활용해서, 네, 지금 이번 주, 네, 벌써 이렇게 누적 수익률이 뭐 백 퍼센트 이상, 네, 올라오는, 네, 그런 모습을 이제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오늘 일 차 뭐 주인공은 이번 주 뭐 로봇가, 네, 그 다음에 오늘은 특히, 네, 여기 보시면은, 네, 유리기판인데 많이 강조드렸죠, 회원분들. 네, 지금 네, 오늘 유리기판, 네, 종목들, 네, 유리기판 종목들이 어제는 전력 관련주가 좀 강세를 보였고, 네, 오늘은 유리기판인데 요겁니다, 회원분들. 그쵸? 네, 요 종목군이고, 그쵸? 네, 요 종목군이고, 우리는 지금, 네, 그 와이씨캔과 그 다음에 이제 필옵틱스, 네, 요거 종목 중심으로, 네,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필옵틱스 차트부터 한번 보실까요? 네, 필옵틱스 차트를 보시면, 그쵸? 네, 우리가 일 차 추천을 드렸던 라인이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즉 십이월 말에, 그쵸? 십이월 말에, 네, 전력 관련주, 뭐 산일전기, 엘에스에코에너지, 유리기판, 네, 그 다음에 로봇, 바로 클로봇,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린 이런 종목들을, 네, 우리가, 네, 그 매집을 했고 일 차 시세가 나왔고, 그쵸? 네, 그리고 설 연휴, 네, 이렇게 눌러줄 때, 네, 추세 하락, 네, 추세 끝이 아니라 오히려 의미 있는 지지라인, 예, 이만 칠천오백 원은 무조건 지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만 팔천오백 원 라인 한. 네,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네, 우리는 다시 이제 매집을 드렸고, 네, 지금 보시면 SBS 비즈 필살기 방송에서도 추천주로, 네, 드리고 왔어요. 그쵸? 네, 일월 삼십일일 날 드렸네요. 네, 그러면서 이제 지수 변동성 구간 동안, 네, 매수할 찬스를 주고, 네, 오늘, 네, 역사적 신고가까지, 네, 닿는, 네, 그런 흐름을, 네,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네, 필옵틱스를 우리가 여기 만 구천 원부터, 네, 만 구천 원부터 만 팔천 원대, 뭐 이만 원대, 그러니까 이만 원부터 만 팔천 원 라인부터 일 차 매집, 그쵸? 네, 매집을 했고, 여기 뭐가 보시면요, 네, 일 차 매집을 했고, 그러니까 바로 여기 십이월 말에, 네, 매집을 했고, 네, 그리고 목표가 도달 삼만 이천오백 원 도달을 했고, 자, 그 다음에 또 다시예요, 회원분들. 네, 다시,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라인, 네, 다시 없으신 분들 이만 구천 원, 네, 그 다음에 뭐 이만 구천사백 원, 그러니까 삼만 원, 뭐 삼만 천 원, 뭐 등등 다 다시 여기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최근, 네, 미증시 영향 눌러줬던 요 녹색 타점 있죠? 네, 녹색 타점에서 다시 비중체 확대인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 한번, 네, 슈팅이 나왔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예고가 됐죠, 회원분들. 지금 보시면은 그 이렇게 그 지수가, 아, 그리고 또 주가가 이제 밀리는, 네, 밀리는 위치에서도 한번 외국인 수급을 보시면, 네, 거의 매집이에요. 그렇죠? 네, 따라서 지금 보시면 오히려 이만 칠천오백 원보다 설사 지수, 어, 지수 추가 변동성을 여기까지 내려온다 했었더라도 오히려 더 추천을 드렸을 겁니다. 그래서 어제 공개 방송 때도 네, 필옵틱스를 탑픽으로 드렸고, 자, 그리고 이렇게 표현해 드렸었는데 상승 일 파가 나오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조정 이 파, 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수렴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수렴 구간 이렇게 됐는데 생각보다 한번 네, 급등이 오늘 바로 네, 나온 모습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중장기 기준으로 해서는 이제, 그렇죠? 네, 이제인데요. 이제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회원님들 상승 일, 네, 그 다음에 조정 이, 네, 이제 상승 삼의 이제 초입 구간인 겁니다. 여기가 지금 보시면 이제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좀 더 추세가 열려 있고, 우리는 똑같이, 네, 우리는 똑같이 요 구간에서 했던 것처럼 일 차 랠리 때 했던 것처럼 반복 매매. 그렇죠? 네, 이제 두 번째 구간에서도 이제 이런 추세를 할 거예요, 회원들. 매일 양봉만은 주고 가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 요 구간에서 이제 이런 각도를 지지하는 걸 지키면서 이렇게 반복 매매를 했던 것처럼, 일단 지금 오늘 한번 이 각도가 많이 한번 커, 어, 커졌는데, 근데 그 한 하루 이틀, 네, 하루 이틀 동안의 흐름을 보고서, 어, 다시 한번, 네, 그 오늘 챙긴 비-, 오늘 비중 반은 챙겨놨고요. 네, 챙긴 비중을 뭐 다시 잡거나 뭐 그렇게 하는, 네, 전략을 취하겠습니다. 자, 좀 내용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네, 방송에서도 제시드렸던, 네, 필옵틱스입니다, 회원분들. 모멘텀이 풍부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이제 유리기판, 네, 테마 주도주이고 뭐 다 잘 아시다시피, 네, 이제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오엘이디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공정과도 이제 관계된, 네, 그런 위치인 겁니다, 회원님들. 그 중에서 이제, 어, 필옵틱스는 이제 유리기판을 칩 단위로 자르는, 네, singulation 장비를 이제 개발 중에 있고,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좀 고객사에, 네, 출하할 준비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어, 설명드린 대로 뭐 태양광과 그 다음에 애플 폴더블 관련, 네, 모멘텀도 이제 있고, 이제 기술적인 부분인 건데, 그렇죠? 말씀드렸던 여기 이만 원을 재장악하면서 일월 본격적인, 네, 상승 추세 진행 중. 이게 이제 우리가 일 차 매집했을 때의 모습. 네, 그리고 최근 십이 평 상승 추세 각도 유지. 네, 그리고 일 차 반등 전고점까지의 이제 반등 시세가 나온 겁니다. 어, 최근 돌파한 저항 라인인 이제 이만 오천 원은 이제 강한 지지력으로 이제 행사가, 네, 예상이 된다. 이러면서 이제 우리가, 네, 그 미증시 급락을 할 때, 어, 삼만 원 이하부터는 계속 다시 비중 재확대, 네, 신규분들 매수, 그렇죠? 집중 매수, 네, 이런 부분들을, 네, 진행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얘도 역사적인 이제 신고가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그 클로봇, 네, 그 오늘 제가 그 클로봇 리딩 드린 것처럼 이제 그 익절가를 이제 올리면서, 네, 익절가를 올리면서 이제 끌고 가는, 네, 그런 모습들을 이제 우리가 그 잡아갈 건데, 내일 갭상승 출발, 오늘은 좀 기간까지 좀 들어온 흐름이니까요. 네, 갭상승 출발 여부를 보고 제가 실시간으로 네, 리딩을 드리겠습니다. 어, 조금 덩어리가 큰 에스케이씨는 역시 확실히 좀 중소형보다 같이 올라오고는 있지만, 네, 중소형보다는 좀 약한 네, 흐름을 네, 보여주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지금 램테크놀로지도 상한가, 네, 그리고 네, 와이씨캠도 이런 모습. 그러니까 추세상 필옵틱스가 가장 먼저 앞서 있죠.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니까요. 네, 그리고 와이씨캠, 네, 그리고 뭐 제이엔티씨, 네, 에프엔에스테크, 뭐 켐트로닉스, 뭐 에이치비테크놀로지, 뭐 램테크놀로지, 뭐 이 정도는 다 지금 추세가 똑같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는 우리가 지금 필옵틱스와 네, 와이씨캠을 매매하고 있는 건데, 차트 똑같죠, 회원분들. 그렇죠? 이제 와이씨캠 우리가 필옵틱스 챙기고 여기서 추천드렸었거든요. 네, 근데 바로 이렇게 슈팅이 나와서 전량 수익 실현했는데, 이거 똑같이, 네, 똑같이 여기서 지금 돌려 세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구간에서 필옵틱스 잡았지만 다 똑같은 거예요, 회원분들 타점들이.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와이씨캠도 네, 이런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와이씨캠도 내일 갭상승 출발을 크게 하지 않는, 않으면 네, 또 추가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타점들이 이제 열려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뭐 지금 하락 추세 벗겨놨고, 그렇죠? 네, 벗겨놨고 그 벗긴 자리를 이제 지지했고, 이제 본격적인 탄력 구간이니까 네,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요 공간이 상당히 네, 많이 남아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필옵틱스 네, 끌고 가면서 네, 그리고 네, 와이씨캠 중심으로 해서 이제 후속도 네, 같이 보는 네, 그런 전략을 네, 취하도록 이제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필옵틱스 이제 리뷰를 드렸고요. 그러니까 각 섹터별 대장주는 다 우리가 모두가 갖고 있다 보시면 되겠는데, <clears throat> 자, 클로봇입니다, 회원분들. 네, 클로봇 어느 구간에서라도 한 번은 하셨어야 됩니다. 많이 강조드렸고, 그리고 또 클로봇을 못 하셨더라도 지금 이렇게 계속 강조드린 로봇 종목들, 뭐 뉴로메카, 유진로봇, 뭐 알에스, 알에스 유일로보틱스, 알에스 오토메이션 등등 계속 강조드린 후발주자들까지도 하나는 하셨어야 돼요. 지금 여기 녹색으로 표현된 요 자리가 우리가 이제 매수 진행한 자리입니다. 오늘 드디어 네, 최초 매수가 대비 팔천 원 대비 네, 백 퍼센트를 이제 돌파를 했고, 네, 누적 수익은 반복 매매이기 때문에 네, 더 추가로 네, 진행이 되고 있는 네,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 클로봇도 네, 클로봇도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매집을 통해서 한 건데, 네, 개별 문자 리딩 내역이네요. 네, 팔천 원 라인, 네, 그리고 네, 칠천구백 원 라인까지 이제 매수를 진행됐고, 네, 그 다음에 아까 그 녹색으로 표현된 네, 자리에서부터의 네, 반복 매매까지 네, 지금 네, 진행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도 계속 이제 익절가를 이제 올리는 작업을 했는데, 네, 우선은 지금 보시면 네, 오늘 그 갭상승 출발 후에 네, 지지 작업을 했던 요 만 오천 원을 잡고 가겠습니다, 회원분들. 네, 만 오천 원을 잡고 가고 이제 내일부터 한 번 더 슈팅이 나오면 이제 전량을 챙겨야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모습이 나오면 네, 오히려 요 구간에서 우리가 반복 매매한 것처럼요. 네, 요 구간에서 우리가 반복 매매한 것처럼 네, 이런 위치에서의 이제 흐름도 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클로봇도 어, 지금 네, 클로봇 중심으로 네, 로봇들은 뭐 유일로봇, 유진로봇, 네, 그리고 뭐 이런까지 쭉 흐름이 나왔는데 나머지 오늘 조금 로봇들은 눌렀죠. 오전 좀 가다가 네, 누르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역시 관심입니다. 회원분들 이렇게 누를 때 있죠. 네, 누를 때 네, 그 의미, 의미 있는 네, 지지 라인을 이제 지키면서 누르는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은 모두 다 아직까지 지금 요 앞서 제일 먼저 네, 설명드렸던 네, 주도 섹터들은 네, 모두 관심 네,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추세가 바, 어, 바뀐 게 전혀 없네요. 네, 에스피지도 마찬가지고 네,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마찬가지고 저 뉴로메카도 마찬가지고 오히려 일단 일 차 뉴로메카도 어제 일 차 목표가 삼만 오천 원 도달했었는데 또 눌러주고 며칠 네, 지지라인 확인을 하면은 네, 우리가 추가 다시 제 공략 네, 타점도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새내기도 그렇죠? 네, 그 섹터 상관없이 네, 매매를 하고 있는데 온코크로스는 이제 우리가 이월 사일 공략했습니다. 구천 원부터 네, 팔천구백오십 원. 그렇죠? 네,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네, 만 원 도달. 네, 그리고 이제 투자금에 따라서 다르게 리딩을 드리는데 일단 좀 그 투자금이 상대적으로 적으신 분들은 전량 챙기고 이제 다음 네, 종목으로 넘어가는 거가 네, 그 넘어가는 거가 회전율 면에선 좋고 투자금이 크신 분들은 일부 좀 추세 끝까지 끌고 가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익절가만 훼손하지 않으면. 그래서 익절가를 구천오백 원으로 제시드렸습니다. 네, 구천오백 원을 지키면서 네, 오늘 네, 추가 탄력이 나왔고 얘도 지금 보시면 이제 신고가 종가 기준 네, 신고가가 나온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네, 요런 타점에 들어가서 네, 여기까지 이제 챙긴 건데 얘도 또 하루 이틀 이렇게 눌러주면 여전히 네, 관심 네, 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번 주 온코크로스, 네, 알에스 오토메이션, 뭐 클로봇, 뭐 필옵틱스까지 매일 신고가라든가 네, 또 그리고 급등으로 해서 좀 연결이 되고 있는 네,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후속을 좀 봐야 될 텐데 내일부터 네, 아, 그리고 오늘 또 재건 관련주들을 또 한번 또 체크가 필요할 건데요. 지금 보시면 계속 이런 흐름들이죠. 아까 처음에 네, 그 말씀드렸던 이런 애들도 지금 벌써 하나 섹터가 테마가 하나, 둘, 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에이아이 반도체라든가 뭐 바이오까지 네, 합치면은 뭐 거의 네, 열 개 가까이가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어, 동시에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 아, 어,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순서상, 즉 순환매, 순환매라서 이제 이렇게 지금 보시면 순서대로 이번 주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네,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오늘은 요 재건 쪽도 네, 다시 추세를 살려놓는, 네, 추세를 살려놓는 의미 있는 봉이 나왔습니다, 회원분들. 자, 지금 보시면 전진건설 로봇인데, 네, 이런 추세였는데, 네, 이런 추세였는데 최근에 이제 미증시 영향, 아까 말씀드렸던 뭐 무역전쟁이라든가 네, 이런 네, 딥시크 쇼크로 인해서 한번 각도가 꺾였는데 역시 계속 마찬가지죠. 이런 돌파 시작점에서는 네, 지지한다 말씀을 드렸고, 네, 오늘 다시 한번 네, 이렇게 전고점 시세까지 네, 올려놨습니다. 따라서 얘도 한, 한 며칠 수렴 구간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그어 놓을까요? 네, 전진건설 로봇 기준 여기 사만 원을 이제 훼손하지 않는다. 그렇죠? 네, 며칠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네, 수렴을 통해서 돌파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는 네, 걸 확인하면서 다시 네, 챙김 비중을 확대하든가 네, 그런 네, 관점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차트가 똑같네요. 자, 범양건영도 네, 최근에 꺾였던 네, 그런 자리들을 네, 돌려놨고, 네, 변동성은 컸지만 전고점 부근에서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수렴하는 네, 작업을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바로 내일 갭상승 출발해도 좋고, 네, 한번 띠, 어, 띄우고서 네, 넘겨도 좋고, 다 같은 흐름을 형성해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전진건설 로봇, 네, 그리고 대동기어 차트 똑같네요. 네, 그리고 말씀드린 범양건영. 그래서 어, 재건 관련주 쪽에서는 네, 이 정도 한 세네 종목군 갖고 네, 다시 또 반복 매매라든가 네, 이런 부분들을 네, 진행하시면 네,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각 섹터별 이제 주도주, 네, 그리고 또 우리가 매매하고 있는 네, 종목군들, 네, 이런 식으로 네, 그 추천을 드리고 네, 지금 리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오늘 필옵틱스를 챙겼기 때문에 내일 한, 한 종목을 더 들어간다면 네, 와이씨캠인데 지금 와이씨캠도 아까 말씀드렸던 일 차 네, 그 들어간 다음 이 차 목표가까지 이제 도달을 했어요. 네, 근데 지금 보시면 어, 네, 온, 내일 그 유리기판 쪽은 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필옵틱스인데 갭상승을 출발하거나 이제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clears throat> 네, 플러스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 정도 네, 상하폭을 형성하면서 네, 형성하면서 살짝 누르는 타점인데 네, 누를 때는 네, 이런 애들 있죠. 이제, 이제 그 필옵틱스보다 덜 올라온 애들, 그렇죠? 네, 필옵틱스보다 더 올라온 애들, 그리고 또 그냥 그어드릴게요. 우리 로봇 그어드렸던 것처럼 네, 와이씨캠 기준으로 해서는 이제 이만 이천오백 원이 중심값일 겁니다.
네, 이만 이천오백 원. 그러니까 하루 이틀 그냥 갭상승 출발하면 이제 보유자의 영역인 거고 저희처럼. 네, 이제 이만 이천오백 원 전후에서의 네, 눌림목 의미 있는 라인이죠. 네, 보시면 작년 여기서 상승 추세를 이탈했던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매물 몇 번 소화하고 넘긴 겁니다. 그래서 이만 이천오백 원은 이제 지지 역할을 일 차 단기, 네, 단기 하는 네, 그런 추세를 만들어 갈 겁니다. 요 구간에서 한번 눌러주면, 네, 눌러주면, 네, 다시 또 우리가 진입하는 네, 그런 위치를 네, 그 들어가고, 자, 켐트로닉스도 이제 추세를 벗기는, 네, 추세를 벗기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네, 그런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 네, 기간의 매집이 네, 한 달 가까이 이제 있었습니다. 따라서 얘는 이제 보시면, 어, 바로 다음 구간으로 내일 갭상승을 크게 하지 않으면 한 이만 오천 원부터 네, 이만 이천오백 원 라인, 우리가 필옵틱스 매집했던 것처럼 네, 이렇게 이제 지지 작업을 한 다음에 넘어갈 텐데, 이제 그때 네, 그 눌림목에서 네, 반복 매매 타점도 네, 같이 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 요 정도, 네, 유리기판은 필옵틱스, 네, 와이씨캠, 네, 제이엔티씨, 뭐 켐트로닉스, 네, 이 정도. 여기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라든가 네, 램테크놀로지는 좀 그 차트가 조금 더러워요. 그러니까 윗꼬리라든가 밑꼬리가 좀 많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좀 단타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필옵틱스는 좀 끌고 갈 수 있는 수급으로 움직이는 스윙 종목군인데, 이렇게 단타 단기 종목군들은 네, 장중에 뭐 실시간으로 네, 리딩을 통해서 어, 리딩 드리도록 이제 하겠습니다. 자, 전력 관련주도 이제 같이 하나씩 네, 이렇게 좀 추세를 네, 지지하는 작업들을 나오고 있어요. 일진전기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요 각도가 훼손된다 하더라도, 이거 설 연휴 마지막 날 설명드린 거잖아요. 이렇게 각도가 훼손된다 하더라도 네, 여기에선 지지하고 네, 다시 수렴하는 모습이 나올 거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런 작업들을 이번 주 전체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는 네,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로봇도 마찬가지고 뭐 전력 관련주, 뭐 유리기판, 뭐 재건, 뭐 이런 것들 대표 종목들 그리고 주도주들은 우리가 모두 다 포트에 네, 편성하고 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단기 종목은 네, 신규 새내기 종목, 네, 신규 새내기 종목으로 네, 추가하면서 이제 탄력성을 이제 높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내일 컨셉으로는 일단 시장은 이제 걱정을 좀 안 하셔도 되는 위치까지 네, 돌려놨다. 그렇죠? 네, 돌려놨고, 그리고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이제 시작 후에 변동성은 있었지만 일 기 때보다 네, 시장은 확실히 네, 확실히 그 학습, 학습을 하는, 네, 그 학습을 한 모습을 우리가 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때는 이것보다 더 네, 트럼프 말 한마디의 변동성이 컸는데 지금 보시면 한 이, 삼 일 정도 네, 변동성이 있었지만 네, 지금 빠르게 네, 회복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털어내고 그런데 한번 틀어내고 빠르게 네, 회복하는 모습들이 차트에서도 네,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네, 이런 부분들이 작년에 그 칠백 선, 칠백이십오 선을 못 지키면서 투매가 시작된 부분인데, 일단 그거를 네, 그 구간을 네, 벗어났다는 점이 이제 긍정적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주봉상에서도 어, 오늘 전까지, 그러니까 어제까지는 어, 추가 하락을 할 거냐 말 거냐. <clears throat> 네, 그거가 우선시였다면 이제는 바로 뭐냐면 일 차 네, 반등폭의 구간을 네, 열어볼 수 있는 네, 열어볼 수 있는 여기까지 진입을 했습니다. 회원님들. 이해되시죠? 이제 지금 보시면 주봉상에서 이제 네, 여기 하락 추세를 이렇게 벗겨냈고, 네, 벗겨냈고 지지한 다음에 이제 한번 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한번 동력만 찾아준다면 네, 팔백 선까지는 한 봉 세네 개로도 네, 올라올 수 있는 네, 그런 위치입니다. 우리가 일 차 네, 지수 반등 시세를 네, 우리가 그 기다리는 그 위치가 여기인 거고, 네, 하지만 종목은 주도주는 말씀드린 대로 이미 신고가에 진입을 했다가 가장 탄력한, 탄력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팔백 선 전후까지 올라오면 또 한번 네, 매물 소화라든가 이제 저항을 반복적으로 형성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네, 탄력이 둔화될 수 있는 위치예요. 따라서 계속 강조드리지만 네, 이런 새로운 섹터 등장보다는 네, 등장보다는 우리가 일월 초에 네, 그 일 차 랠리를 네, 매매했던 네, 이런 종목군 중심으로 이 차 랠리, 네, 이 차 랠리, 그리고 순서 엇박자 나시면 안 됩니다. 네, 지금 섹터별 순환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상승하는 쪽을 매수하는 게 아니라 눌림목을 주는 쪽을 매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어, 클로봇이라든가 네, 뉴로메카 이렇게 목표가 챙기면서 우리가 필옵틱스를 매집을 드렸죠. 그렇죠? 그럼 오늘은 거꾸로 그러면 유리기판이 갔기 때문에 오후에 갔으니까 오전까지는 매집 타점이었고, 그래서 오늘 신규분들 필옵틱스 오전에 드렸고, 그럼 반대로 이제 누르는 쪽을 또 내일부터 이제 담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따라붙지 마시고, 네, 순환매는 계속 나올 건데, 근데 중요한 건 순환매가 또 엇박자가 나면은 네, 그 아무리 가도 네, 계좌랑은 연결이 되지 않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전체 계좌 관리라든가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네, 실시간 네, 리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압축적으로 네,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가 지금 연말부터 네, 강조 드렸던, 그렇죠? 네, 연말부터 이제 강조 드렸던 네, 그런 내용들이 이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십삼 년 말과 이십사 년 초랑 왜 똑같은지, 중국 reopening 때와 네, 추가 부양책, 네, 이것 때와 똑같고, 그 다음에 로봇이 가장 먼저 움직였을 때 네, 이런 좀 느낌들, 그러니까 체감상 느끼는, 중소형이기 때문에 좀 체감인데 네, 느끼는, 네, 그리고 또 네, 시장을 순서대로 움직일 수 있는 네, 순환매가 나올 수 있는 한 세네 개의 섹터가 등장했다는 점, 네, 이런 부분들로 이제는 다시 한번 네, 그 매매에 집중할 시간이다. 네, 말씀을 드렸고, 네, 그걸 통해서 이렇게 일 차 랠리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변곡점이었던 네, 미증시 변동성으로 네, 한번 이렇게 눌림목을 주었지만 네, 오히려 이런 애들이 끝나는 게 아니라 네, 오히려 의미 있는 지지라인에서는 다시 받고 네, 이렇게 삼파동 랠리를 네, 준비해야 된다고 보시, 어, 말씀을 드렸어요. 그 작업을 지금 보시면 설 연휴 끝나고 설명을 드리는데 뭐 삼십일 일과 네, 그 다음에 이월 삼일, 네, 사일, 이 두, 이, 어, 이, 이, 삼 일 정도가 이제 매집 타점이었고, 한 삼, 사일 정도 지금 오늘 계속 하나씩 이제 한 섹터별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회원분들. 그래서 우리 앞으로 여기 이월 팔백삼십, 팔백에서 팔백삼십 선까지 이런 요 주도주 애들, 요 삼파동, 그쵸? 네, 요 삼파동 먹으러 가는 겁니다. 네, 순서랑, 네, 그 다음에 전체적인 비중 관리, 네, 섹터별 비중 전환, 뭐 무게중심의 이동, 네, 이런 것들은 딱 저한테 맡겨두시고, 요 종목 생애 주기상 네, 가장 강한 구간 역시 또 같이 전체 계좌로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딱 오늘 장마감 네, 요약 드리면 되겠습니다. 내일 바로 후속주, 네, 후속주 관심 종목 올려드리고 네, 또 회전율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